3월 9일은 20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이번 대선은 역대 최고 사전투표율을 기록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가운데 잘못된 투표 인증으로 선거법 위반을 한 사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수 K-윌과 김재중은 기표소 내에서 투표용지를 촬영해 SNS에 게재해 논란을 빚었습니다. 이들은 누구든지 기표소 안에서 투표용지를 촬영할 수 없다는 공직선거법 제116조 2항을 어긴 것인데요. 그럼 올바른 투표 인증 방법은 무엇일까요? 올바른 투표 인증 방법에 대한 OX 퀴즈 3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삼분반점과 함께 알아가 볼까요? 첫 번째 문제, 기표소 안에서 투표지를 향해 엄지척을 하고 촬영해도 될까요? 정답은 X입니다. 기표소 안에서 사전투표지 및 투표지 인증사진은 금지되어 있는데요. 사전투표소 및 투표소 내에서도 인증사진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투표소 밖에서 지지 후보자의 선거 벽보, 선전시설물 등 사진을 배경으로 지지 후보자의 기호를 손가락으로 표현한 사진을 인터넷 SNS에 올려도 될까요? 정답은 O입니다. 투표소 밖에서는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후보자의 선거 벽보, 선전시설물 등 사진을 배경으로 촬영한 인증사진도 가능합니다. 이 사진을 투표인증으로 인터넷, SNS 등에도 올려도 됩니다. 또한 엄지척, V 등 손가락으로 기호를 표시한 인증사진은 21대 총선부터 공직선거법이 개정되면서 다양한 포즈의 인증사진이 가능해졌습니다. 세 번째 문제, 투표소 안에서 손등에 도장을 찍고 투표소 밖에 나와서 인증도장과 함께 사진을 찍어도 될까요? 정답은 X입니다. 투표소 밖에서 사진을 촬영했는데 어떤 점이 틀렸을까요? 바로 도장을 손에 찍는 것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비닐장갑을 벗고 기표 마크를 손에 찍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맨살에 투표 도장을 찍는 행위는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비닐장갑 위에 투표용지를 찍는 것은 괜찮을까요? 방역당국은 이 역시 방역에 부적절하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투표 인증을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사전에 준비한 종이나 사진에 투표인증 도장을 찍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투표 후 선거관리위원회에게 문의하면 발급해주는 투표 확인증으로 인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3월 9일 본 대표일에는 적절한 투표 인증과 함께하는 20대 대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분반점 배달 완료되었습니다. 다른 메뉴를 주문하고 싶다면 댓글로 주문해주세요.